메리 크리스마스! 오늘은 신비아파트 친구들에게 크리스마스 의상을 입혀보았어요. 재미있게 보시고 누구의 코디가 가장 멋진지 골라주세요. 출발! 첫 번째 순서는 구하리! 하리는 크리스마스 트리 컨셉으로 꾸며봤어요. 트리 느낌의 초록색 드레스와 귀여운 신발, 루돌프 머리띠와 깜찍한 액세서리를 더해주면 하리 코디 완성! 다음 순서는 최강림. 강림이는 하리와 커플룩 느낌이 나게 초록색 수트를 입혀줬어요. 수트의 중간중간 빨간색과 금색이 포인트로 들어가 크리스마스 느낌이 물씬 나죠? 여기에 귀여운 루돌프 뿔로 포인트를 주면 강림이 코디 완성! 이번엔 리온이의 코디를 살펴볼게요. 리온이는 빨강과 초록이 섞인 체크무늬 수트와 빨간색 고깔 모자를 코디해서 개구쟁이 같은 룩을 완성했답니다. 다음은 사라 차례예요. 사라는 귀여운 산타걸로 변신했어요. 양갈래로 묶은 머리와 도톰한 벙어리 장갑이 포인트. 음, 정말 상큼발랄하네요. 다음은 희원이. 희원이는 조선시대부터 살았던 구미호니까 다른 친구들보다 성숙한 느낌으로 코디했어요. 우아한 올림머리와 골드 컬러 액세서리가 희원이와 잘 어울리죠? 이번 순서는 가은이. 가은이는 하얀 털모자, 망토가 달린 코트, 와인색 단화로 소공녀 같은 룩을 완성했어요. 이안은 가은이와 비슷한 디자인의 코트를 입었고요. 귀여운 미키마우스 머리띠를 착용했어요. 짠! 빨간색 롱코트라서 산타클로스 같은 느낌도 나네요. 다음은 두리! 두리는 귀여운 눈사람으로 변신했어요. 복슬복슬 귀마개와 목도리, 장갑과 스타킹까지. 귀여운 두리에게 너무 잘 어울리는 코디죠? 마지막은 현우! 개구쟁이 현우는 양초로 변신했어요. 독특한 스타일이 장난꾸러기 현우에게 딱이네요. 오늘은 신비아파트 친구들의 크리스마스 코디를 살펴봤어요. 친구들은 오늘 살펴본 코디 중 누구의 코디가 가장 마음에 들었나요? 라라에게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도 누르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